매일 힘든 일상에 지친 친구. 지루하고 불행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그녀를 어떻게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통속의 뇌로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뇌를 떼어내서 통 속에 넣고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컴퓨터로 만든 외부 자극을 뇌에다 주입해서 가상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행복한 일만 있는 세상에서 지낼 수 있는 것이죠. 본인은 통 속의 뇌가 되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아하, 그렇구나. 친구야, 스테이크 먹으러 가자. 스테이크? 친구를 박사한테 보내고 삼 일이 지났어요.
택배요.
왕! 이렇게 작아지다니. 드디어 친구가 통속의 뇌가 되었어요. 이제 친구는 지루한 일상도 불행한 일도 없는 행복한 세계로 갔어요. 쓸데없이 커다랬던 몸집도 이젠 안녕! 콤팩트하게 바뀌었어요. 지겨운 식사는 이제 NO! 이 전용 먹이를 하루 한 번 뿌려주면 영양이 보충된다고요. 이 버튼으로 전기 자극을 주면 친구가 보는 세상에 행복한 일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해요. 어디 한번 해볼까요? 에잇.
어? 여기가 어디지? 나 뭐 하고 있었더라? 어? 뭐 돈? 우와, 돈이다! 돈! 돈다발이다! 야호!
정말 행복하다.
전광판에는 친구의 생각이 실시간으로 뜬답니다. 친구가 행복했으면 하니까 계속 버튼을 누를 거예요. 잘 되고 있는 건가? 친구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아까 돈을 많이 주었으니까 평소에 먹고 싶었던 떡볶이를 먹어야지. 와, 순대 맛있겠다. 어? 근데 설마 당신은 휴잭맨 씨?
Oh. Hi.
정말 팬이에요.
Not of young shirt G girly penitnita, Jerong, collab hapsida.
에? 콜라보요?
저도 발명 쓰레기걸의 팬입니다.
아, 사카구치 켄타로 씨!
I love Young Shirt Girl.
오바마 씨까지?
누구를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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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잇.
어? 카톡 왔네.
예? 나사요? 우리가 나사에 광고를?
물론이죠. 맡겨만 주십시오.
무슨 광경을 보고 있는 걸까요? 아무튼 행복해 보이니 좋네요. 음, 맛있겠다. 저는 삼각김밥이 정말 좋아요.
와, 스테이크다.
아참, 친구한테도 먹이를 줘야겠네요. 많이 먹어. 음, 근데 전 삼각김밥 중에서 비빔 참치마요 삼각김밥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요, 마요네즈가... 에? 아? 아? 에?
으아! 안 돼! 너무 행복해. 안 돼! 안 돼! 안 돼! 행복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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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
난 재미없지 않아. 뇌가 된 친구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거예요.
예? 쓰레기걸 고척돔 공연 결정이요?
생전에 좋아했던 캐릭터예요. 아, 생전이 아니죠? 지금부터가 진짜 인생이니까요.
여기가 고척돔이구나.
조금 노잼이네요. 전 친구가 한 명뿐인데 뇌가 돼서 조금 외로워요.
하, 정말 행복해.
아! 저도 통속의 뇌가 되면 되겠어요. 전기 자극을 줄 사람이 없네요. 그냥 친구를 원래대로 돌려놔야겠어요.
나 돌아왔어.
와! 커다래졌다! 통속의 뇌가 된 기분은 어땠나요?
제가 여기 들어있었다고요? 이야, 전혀 몰랐어요, 진짜. 아, 네, 돈을 많이 주었는데 좀 아쉬워요.
통속의 뇌가 돼서 가장 좋았던 점은 무엇인가요?
그 고척돔에서 그 마룬파이브와 함께 안녕 쓰레기 연주했을 때 진짜 짜릿했어요.
통속의 뇌가 돼서 싫었던 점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다시 통속의 뇌가 되라고 하면 될 건가요?
음, 저는 좋긴 한데요. 음, 좀 아무래도 친구가 혼자가 되니까 전 돌아가지 않을래요.
친구야!
이런 부작용이 있는데요. 진행하시겠습니까?
이야, 쓰레기다! 안녕, 쓰레기! 안녕, 쓰레기. 안녕, 쓰레기. 다시 쓸 수 있어. 있어, 안녕, 쓰레기. 안녕, 쓰레기. 이지마. 쓸모 있어, 쓰레기. 쓰레, 쓰레, 쓰레레레랭. 쓰레, 다시 태어났죠. 꿈 같아, 쓰레기.